안녕하세요. 뷰티모델 꿀냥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 고급스러운 거 할 거예요. 얼굴에 금빛이 샤라라 나는 팩을 할 거예요. 이 제품은 레드 물광 골드 마스크인데 신상입니다, 여러분. 초초초초초초초초 초 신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써보고 리뷰를 할까 합니다. 가면놀이 하는 느낌? <laughs> 지금 이거 위에만 바른 건데 저 하다가 이거 <laughs> 나 국물인 줄 국물인 줄 아니 에센스가 너무 혜자스러워가지고 이게 너무 뚝뚝뚝뚝 떨어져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너무 떨어져가지고 저 지금 옷이 이불이 여기가 좀 약간 젖었어요. 맞아, 붙이는 걸로. 근데 이렇게 난 금 이렇게 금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더라. 근데 여러분 이거 향이 너무 좋네요. 저 팩 향에 좀 민감해가지고 이게 라벤더 향 막 이런 꽃향들이 쇼쇼쇼쇼 나가지고 너무 좋네요 지금. 심지어 지금 되게 고급스럽네요 지금. 반딱 반딱 요렇게 십 분에서 십오 분 있다가 제가 직접 써보고 리뷰를 솔직하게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어. 아직도 여기에 이렇게 묻어있어요. 여신 마스크팩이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이거를. 이게 레드 성형외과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 제품이 너무 좋은 게 보통 팩들은 끝나고 나면 다 이 안에 잔여물 남아 계신 거 아시죠? 근데 여기는 잔여물이 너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잔여물이 어느 정도 남아있냐면, 자, 이게 잔여물이 지금 이거 지금 이틀치 스킨, 스킨이야 지금 이거 없어. 좀 이따가 야무지게 오일 발라서도 사용하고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여기께 잔여물이 진짜 많아요. 잔여물이 너무 많아서 팩, 팩도 팩 처음에 뜯을 때도 여러분이 이거를 직접 구매해보시면 알 거예요. 팩을 직접 쓰는데도 이게 막 진짜 물이 뚝뚝뚝뚝뚝뚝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요만한 뭐 미스트를 활용하든지 스포이드 이런 공병 있잖아요. 그걸 준비해 놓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를 부어서 쓰세요.
제가 공병을 깜빡하고 못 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러긴 하는데 이건 어차피 지금 남은 <laughs> 잔여물을 저희 부모님과 나눴으면 되니까 저는 괜찮은데 이거 좀 아까워요. 그리고 성분이 되게 좋아가지고 향도 거의 무향인데 약간 꽃향 나요. 라벤더나 이런 꽃향이 나가지고 잔여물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팩은 수분 폭탄이에요. 이 팩은 유난히 수분 폭탄 마스크팩이라고 제가 얘기를 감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스크팩을 많이 써본 편에 속하는데 이게 좀 그런 수분 폭탄의 축에 속하는 마스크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골드 고급지잖아요, 여러분. 고급져요. 엄청 고급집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특히 저희 어머니가 여기 제품을 너무 좋아하세요. 이거 신제품 나오기 전에도 저 이거 썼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팩을 제가 여러 개를 놓, 놓으면 이것만 집어가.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본능적으로 아는 것이 이게 좋다는 거. 손이 이렇게 마스크팩 자석처럼 톡 붙나 봐요. 아무튼 그래서 일단 이 팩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가장 좋은 게 수분 폭탄. 얼굴 수분 폭탄 맞고 싶다. 그럼 이 팩, 이 마스크팩. 그리고 이 마스크팩 하나 더 좋은 게 이거 하나로 잔여물이 엄청 많이 남아서 한 여러분 한 요 정도 되는 공병 있잖아요. 작은 거, 작은 공병에 한 제가 보기에 요 정도는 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잔여물을 활용할 수, 있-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이 팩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